오늘은 이렇게 찍어줘야지. 여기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오늘 오토바이 엄청 지나다닌다, 그지? 시끄러워서 말을 못하겠다. 저희 동네가 이렇습니다. <laughs> 아이고. 오늘 그 지천 원래 타고 있는 이 코코몽 닉네임 갖고 있는 동생이 종종 옵니다. 종종 오는데 제대로 지천을 소개해드리지 못한 것 같아가지고. 근데 오늘 왜 이렇게 시끄러워? <laughs> 정신이 하나도 없어. 일단 지금 이게 휠 사이즈가 이게 17인치 맞네요. 맞죠? 아닌가요?
180짜리.
180인가요? 앞에가? 여기가 180? 180이고. 그리고 뒷바퀴는 주인도 잘 몰라요 지금. 일단 앞에는 170이고 뒤에가 180인 것 같습니다.
아, 이건 170이네. 앞에는 170.
보통 두께 보면은 뭐 하프 리터나 거의 리터급 바퀴의 두께 사이즈고요. 지금 뭐 그냥 지금 너무 시끄럽기 때문에 이어서 말씀드리자면 뒤에 가방. 근데 이거 가방 저도 꽁꽁이 이렇게 백, 뭐라 그러죠?
리어 백.
아, 리어 백이라고 해야죠. 백부터 생각나네. 리어 백 가방 같은 경우는 어떤 의미가 있나요? 본인에게 쓸만한가요?
일단 편해요. 뭐 자질구레한 거.
뭐 자질구레한 거? 그지. 여기 tandem 할 거 아니면은 사실 사용하는데 되게 유용하고, 저도 한 이 정도 사이즈면 되게 좋은데 딱 이 정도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띄었다 붙였다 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네. 이런 걸로.
그러니까. 그리고 보면은 이거 쌍발로 이 아크라포빅으로 돼 있는데, 이 지천 타고 있는 이 코코몽 친구의 가장 불만은 뭐냐면 소리가 작다라는 거. 특히나 수천알이나 이런 바이크들 옆에 있으면은 아무것도 안 들린다고 얼마나 마음이 아파하는지 풀배기를 하고 싶어 하는데, 지금 이거는 slip-on인가요?
네.
Slip-on이고.
이제 접었으니까 너무 시끄러워.
<laughs> 아, 근데 그거는 너무 시끄러울 것 같아. 풀배기는 진짜.
선생님은 시끄러워.
근데 시동 거는 것도 이제 이따가 뭐 한번 체크를 할 텐데, 확실히 이제 리터 바이크고, 그 다음에 엔진도 뭐, 자, 보시면은 이게 4기통이기 때문에 충분히 매력 있는 사운드를 들을 수 있어요. 그리고 보면은 이제 이것도 기본적으로 ABS 있고, ABS 어떻게 작동은 어떤가요? 좀 많이 경험해 보셨나요?
네. 아주 잘 되는 편이에요.
잘 돼요, 아주? 확실히 훌륭하게?
네,
전 아직 꽁꽁이도 제대로 ABS를 테스트를 세게 해보지를 않았어요. 근데 일단은 가장 Z1000의 매력은 딱 요 포인트인데, 좀 약간 외계인 느낌도 나고 되게 미래지향적인 그런 어떤 바이크 모습인데 매력은 분명히 있어요. 그리고 분명히 있고, 그 다음에 이 스크린 참, 이게 스크린이 도움이 되나요?
아무 도움 안 됩니다.
안 돼요, 아무것도? 근데 이제 이게 아예 없을 때랑 없는 거보다는 아마 이제 얼굴 쪽으로, 헬멧 쪽으로는 많이 칠 것 같아요.
없는 거보다는 좀 낫겠죠?
그래서 숙이면은, 어우, 시끄러워서 말을 잘 들리시려나 모르겠네. 저희 동네 분위기가 이러니까 이런 분위기에서 찍는 거야, 그냥. 이렇게 찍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 얘도 이 스크린 형상이 진짜 깜찍하게 생겼어요. 처음 보시는 분들은 좀 새로울 수 있는데, 그리고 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리조마에서 나오는 그 사이드 백미러인데, 근데 잘 보이나요 이거? 보여요?
익숙해지면은 잘 보여요. 처음에는 많이 안 보여요.
이렇게 익숙해지면, 이것도 이제 익숙해지면은 잘 보인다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딱 이거는 디자인이 가장 또 포인트인 것 같아요. 디자인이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보면은, 네. 그 다음에 이제 주목해야 될 거는 이제 이 계기판인데, 계기판이 보시면은 여기 안에 있는 거 일단 지금 볼 수는 없고요. 일단은 예, 딱 이게 인트로 이렇게 시작이 딱 되네요. 그리고 근데 여기는 단수가 없어요. 근데 지금 잘 보시면은 무슨 오토바이 샵 같아요. 아주 바이크 소리가 <laughs> 엄청 잘 들어가지고 시끄럽다는 얘기를 지금 몇 번 하는지 모르겠네. 제가 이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이어서 다 할지 모르겠지만, 근데 이게 기어 단수가 이게 딱 표시 나오는 거를 싸제로. 비싸나요? 가격은 말씀 안 해도 싸요? 저렴하게 그래도 이렇게 표시를 할 수 있다라는 게, 근데 타는 바이크 차주 입장에서는 그래도 이게 기어 표시가 있고 없고가 굉장히 크더라고요. 있으면 편하잖아요. 네, 이게 좀 편하고. 자, 일단 끄고요. 그리고는 이렇게, 이거는 칼라가 가와사키 굉장히 흔한 칼라가 아니고요. 좀 이게 자주빛이라고 해야 되나? 요 칼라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 검은 색깔이 더 많이 들어간 느낌이기 때문에 조금 더 오리지널 칼라를 싫어하는 분들은 이런 칼라도 굉장히 매력이 있는 칼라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밖에 이렇게 프레임 슬라이더 이렇게, 예, 엔진 보호 커버 같은 것도 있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또 뭘 얘기해야 되나? 뭘 얘기해야 될까요? 차주 입장에서 뭔가 더 얘기를 해보고 싶다. 지천의 매력과 아니면 좋은 점을 얘기해야겠죠? 뭐가 있을까요? 좋은 점.
좋은 점은
네.
열이 별로 없다는 거?
열이 다른 이제 리터급 바이크보다.
네, 맞. 그리고 연비가 좋다는 거?
아, 연비가 얼마나 나와요? 지금?
보통 한 14, 15 정도 나오는 거.
14, 15. 14, 15면은 잘 나오는 거죠. 그 정도면.
뭐 네이키드 중에서는 지천이 제일 연비가 좋다라는 말이 있어가지고 수천알보다는 확실히 더 좋은 것 같아요. 연비. 연비 쪽.
연비 쪽에서는 이제 다른 리터급에 비해서는 굉장히, 예, 매력이 있다. 어떤 분들은 그냥 리터 바이크 타면서 왜 연비를 운운하느냐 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이제 어디 장거리 주행할 때는 또 이게 아쉬울 수 있어요. 그래서